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드디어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고온성 작물인 고추 심는 시기만 좀 기다렸는데요. 어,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 고추가 냉해를 입을 수 있어서 어, 좀 날짜를 늦추다 늦추다 이제야 심게 되었습니다. 어, 고추 이게 심는 것을 이제 예상을 한 삼월 말이나 사월 초로 잡고 있었는데 어, 좀 늦어서 이제 고추 뿌리가 좀 많이 늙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요 스티로폴 상자에다가 삼 일 전에 이 고추 모종을 상토를 놓고 어, 이제 심어보고 그 다음에 발근제를 어, 관주를 좀 해줬는데요. 참 희한한 그런 어, 광경이 지금 뿌리에서 나타났습니다. 바로 발근이 되는 것입니다. 단 삼 일 만에요. 그래서 보통 이런 어, 고추를 심게 되면은 뿌리를 왕성하게 내리려고 하면은 이제 뿌리를 끊어서 많이 심죠. 예, 그렇게 하셔도 어, 이 뿌리 잘린 부분에서 이제 새 뿌리가 왕성하게 나와서 어, 고추가 정말 잘 달리는데요. 어, 보통은 그렇게 이제 뿌리를 많이 내, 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잘라서 심지만, 하지만 그렇게 하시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얼마 동안은 시들시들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무슨 작물을 심든지 이제 발근제나 영양제, 발근에 도움이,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제를 많이 넣어서 고추, 대파, 쪽파, 양파 뭐 모든 작물에게 어, 심기 전에 침지를 해서 어, 심어 주시면은 그만큼 발근도 왕성하게 돼서 작물 수확량도 늘어날 뿐만 아니라 병도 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심을 건, 오늘 이제 침지를 하고 심을 거는 어, 이제 고추고요. 어, 침지한 것은 이제 발근제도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영양제도 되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어, 병 발생을 예방해주는 그런 어, 좋은 기능도 합니다. 이게 미생물인데요. 어, 특히 역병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퍼센트나 예, 그 예방을 해준다고 하고요. 어, 고추에게 발생하는 탄저병, 잿빛곰팡이병, 뭐 흰비단병, 뭐 시드름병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한 팔십에서 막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어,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모종을 심을 때 아예 침지를 해서 그 모종 안에 있는 그 병과 그리고 요 땅에 있는 병도 예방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고추가 자라는데 굉장히 병도 걸리지 않고 그 다음에 뿌리도 잘 내고 해서 이렇게 침지를 해서 예, 고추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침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관주를 할 때 물을 줄 때도 어, 요 가루, 가루 약재 요 하나는 트리코마라고 하는 건데, 예, 하나는 트리코마, 하나, 하나는 루브스라고 하는 건데, 예, 요거는 어, 발근제이기도 하고, 예, 유, 이게 미생물인데 토양 속에 있는 그리고 어, 고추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어, 병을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다양한 병을 예방해 주기 때문에 모든 작물에게 해당하는 곰팡이병부터 시작해 갖고 뭐 시드름병까지 어, 토양 속에 있는 토양병을 어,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요, 요 약재 두 개를 넣은 것을 어, 물에 타서 예, 침지를 해서 예, 고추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작물을 심을 때 특히 고추에서 이 발근이 제일 걱정이었습니다. 이제 시설 하우스기도 하고 고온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각종 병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뭐 노균병부터 시작해갖고 음, 흰가루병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어, 미리 예방해주는 그런 좋은 어, 발근제이기도 하고 어, 그다음에 어, 이 미생물이 살균, 항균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참 미생물이 잘 나와가지고 어, 이 친환경 약제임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어, 꾸준히만 써주시면은 병 없이 어, 작물이 죽는 것 없이 어, 잘 자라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만약에 어, 이 고추가 어, 전에 고추 농사를 지으실 때 고추, 가지, 토마토 이런 어, 가지과 작물을 키우셨을 때 만약에 시들어, 중간에 시들어 죽은 적이 있다고 하시면은 꼭 이렇게 어, 청고팡이라는 것을, 청고병 예방 어, 미생물이에요. 꼭 이것을 어, 밭 만들 때 이제 잎재예요. 잎재를 넣고 하시면은 어, 미리 청고병을 예방하실 수 있고요. 저, 제 밭에는 이게 청고팡을 넣었습니다. 어, 요 밭에는 청고병이 많아서 지금 매년 요것을 넣어 가지고 청고병을 예방하고 있거든요. 예, 작년에는 청고병이 하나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 시들음병 어, 갑자기 한, 한 그루가 죽었을 뿐 어, 죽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매년 제가 넣고 있는 그런 아주 고마운 약재입니다. 이것도 마찬, 마찬가지로 어, 이 미생물이 땅속에 들어가서 음, 주변에 있는 아, 나쁜 그런 청고병 균을 그 제거해주는 그런 어, 좋은 미생물입니다. 미생물 제제예요. 예, 요것도 이제 미생물 제제고, 예, 요것도 둘 다 예, 같은 미생물 제제입니다. 예, 그래서 어, 두 가지를 함께 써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이제 발근제만 썼고요. 그 다음에 작물을 심고 요것을 이제 관주를 해줘서 이제 청고병도 예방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 그 모종 심기 전에 침지를 해주시면 아주 좋고요. 예, 두 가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어, 한 가지만 예, 침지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모종을 구입하실 때 꼭 보셔야 될 게 이 뿌리입니다. 예, 뿌리가 지금 갈색이 되었습니다. 좀 오래됐다는 것이죠. 예, 육묘한 지 좀 오래됐어요. 예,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나이가 많이 든 것을 심게 되면은 예, 어, 발근도 잘 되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발근을 빨리 시키셔서 어, 작물을 심으셔야 됩니다. 아예 좀 그 모종이 이제 모종을 이제 딱 뽑아 보시면은 하얗게 이렇게 잘 도른 그런 어, 모종들을 구입, 구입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한번 어, 요 발근제를 넣고 발근제를 이제 관주를 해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요, 요 상토에다가 묻어서 요것을 이제, 어, 한 삼 일 정도 지금, 어, 뿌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제가 박, 저기 실험을 해보았거든요. 요것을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어, 요것을 삼 일 전에, 어, 여기다가 상토에다가 이것을 꽂고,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발근제 겸, 예, 살균제인, 어, 미생물 제제를 넣어줬습니다. 그 결과, 어, 놀라운 게 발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뿌리를 자르지도 않았는데 요 사이사이에 새로운 뿌리가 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요 사이사이에 이, 이 끝에 다 빼쭉빼쭉 나온 게 예, 새로운 순입니다. 그만큼 발근제의 효과가, 어, 있다는 것이죠. 보통 제가 그냥 모종을 이렇게 심게 되면은, 어, 새로운 뿌리가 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서 장, 제가 그전에는 이것을, 어, 뿌리를 끊어서 이렇게 끊어서 잘라서 심었거든요. 그래, 그렇게 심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어, 뿌리가 나오는데 얘네들이 적응하는데 꽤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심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요 사이사이에서 새로운 뿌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요것도, 어, 요것도 엄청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하얀 게 바로 새로운 뿌리입니다. 그만큼 발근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발근제와 영양제 넣고 지금 침지를 하고 있고요. 요 침지한 것을 여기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고추 모종을 심으실 때, 어, 심는 간격이 좀 아셔야 됩니다. 보통 뭐 좁게 심는 분들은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심으시는 분도 있고, 어, 보통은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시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간격이 좁기 때문에 작년에 오십 센티미터로 심었더니 굉장히 좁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시설이기 때문에 예, 칠십오 센티미터, 요게 오십 센티미터예요. 하나 반 이렇게 해서 예, 칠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예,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지는 아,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 요 간격대로 심어 주시면은 예, 크게, 어, 문제없이 고추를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닐폭은 저는 일 점 이 미터짜리고요. 예, 두둑은 일 미터로 폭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어, 노지의 경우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 이제 흙이 튀지 않기 때문에 흙이 튀게 되면 아무래도 병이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 부분에는 저는 나중에 여기 부직포를 깔을, 거, 깔을 거고요. 예, 풀도 나오지 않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고추를, 어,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고추를 심으실 때는 꼭 이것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바로 고추를 심을 때 너무 깊게 심지 마셔야 됩니다. 만약에 고추를 이렇게 키가 크다고 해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심어 주시면은 여기서 예, 뿌리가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밑부분은 예, 퇴화가 되거든요. 뿌리가 나오지 않아요. 요 부분, 요 부분만 나올 뿐이지. 그래서 이렇게 심어 주시면은 고추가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어, 쓰러지기도 하고, 어, 제대로 자라지 못합니다. 따라서 고추 심는 그 깊이는 딱 요 상토 있는 부분까지 예, 심어 주시면은 요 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뿌리가 왕성하게 나오기 때문에 고추가 더 튼튼하고, 어, 뿌리를 더 왕성하게 내게 됩니다. 예, 이제 침지한 예, 고추를 좀 꺼내고요. 한 십 분 정도만 예, 상토가 충분히 물을 먹었을 것 같을 정도만 예, 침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고추 심는 시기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심는 간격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만 좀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침지, 만약에 병이, 병이 있던 곳이면은 침지를 꼭 해주시고요. 청고병 아니면 다른, 어, 병들이 걱정되시면은 예, 미생물제제 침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특히 발근제요. 발근이 잘 돼야지 고추가 정말 주렁주렁 많이 달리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 예전에는 이것을 예, 뿌리를 자르고 심었는데 오늘은 그냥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침지, 어, 발근제 침지를 했기 때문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요거 이 정도 상토 부위까지, 어, 요 윗부분까지 흙을 덮지 않는다. 예, 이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흙 위에 살짝 살짝 얹어 놓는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요 고추를 심으시면 됩니다. 예, 깊게 심지 않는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흙을 흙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고요. 예, 요 비닐은 비닐 있는 요, 요, 요 비닐 부분에 흙을 덮어주셔야 됩니다. 예, 흙을 덮어주셔야지 요 안에서 가스가 나오지 않아서 나중에 가스 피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요, 어, 구멍 있는 부분은 꼭, 어, 이렇게 흙으로 덮어주세요.